오늘은 참된 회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습니다. 피검사도 하고 시력검사도 하고 또 가슴에 엑스레이도 찍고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을 체크합니다. 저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요. 의사 선생님께서 혈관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다고 말씀했습니다. 그래서 기름기 있는 음식도 먹지 말고 또 땀을 흘리고 운동을 자주 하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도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. 우리 몸의 상태는 이런 건강검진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여러분 마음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? 성경은 우리 마음의 세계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합니다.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슬픔도 있고 또 두려움도 있고 고통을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. 근데 왜 그런지 알지 못하고 그냥 그 고통 속에 두려움 속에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. 사람들이 수술을 할 때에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습니다. 훌륭한 의사를 찾아서 그 병을 잘 치료받기를 바라죠. 수술을 받을 때에 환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수술대 위에 누워서 의사에게 자기의 수술 부위를 맡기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세상 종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선하게 살고 또 행실을 고치고 술을 먹지 않고 착하게 사는 거기에 모든 초점이 가 있습니다. 마치 환자가 수술을 받기 위해서 의사를 도우려고 한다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겠죠. 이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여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여자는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 잡혔습니다. 유대법에는 이러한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율법사들과 이 여자가 간음한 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이 여자를 돌로 치기 위하여 그 자리에 모였습니다. 근데 참 이상한 것은 예수님은 이 여자를 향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거기에 많은 사람이 와 있었습니다. 율법사도 있었고 나름대로 선하게 살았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 사람들은 자기의 행위와 또 자기의 마음을 보고 가책을 받아서 다 이 자리를 떠났습니다. 이 여자가 예수님 앞에 간음한 그런 죄가 다 드러나서 더 이상 자신을 믿을 수 없었기에 이 여자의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악인은 그 길을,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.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하신 것을 믿지 않고 자기가 열심히 해서 죄를 씻으려고 합니다. 참된 회개는 내 행위나 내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일하시도록 맡겨드리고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간음 중에 잡힌 여자는 예수님 앞에서 모든 죄가 드러나서 더 이상 자기를 믿을 수 없는 여인이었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이 여자처럼 하나님 앞에 죄가 드러난 사람, 길이 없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되어지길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